안녕하세요. 에티오피아에 사는 준입니다. 그 다시 영상을 너무 또 오랜만에 찍게 돼서 면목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핑계를 하나 대자면, 두 개 대자면, 뭐 지금 하고 있는 개인 사업이 여전히 바쁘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소재를, 소재 고갈이라고 말씀드리진 않을 거고, 소재를 하나 찾긴 했어요. 근데 그게 이 나라 소매치기 애들을 촬영해서 올리는 거를 지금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지난주 주말에 한번 시도했는데 촬영 시간도 좀 짧기, 촬영 가능한 시간도 좀 짧기도 했고, 어, 충분히 많은 그 영상을 이제 확보하진 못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다시 조만간 다시 촬영할 예정이라서 뭐 그거 준비한답시고 계속 이 영상을 못 올리고 있다가 아, 안 되겠다 싶어서 그래도 중간에라도 이렇게 다시 영상을 하나 더 찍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집에 전기가 나갔어요. 근데 에티오피아가 워낙 자주 있는 흔한 일이니까 전기 나가는 게 어, 뭐 일주일에 뭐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최소 전기가 나간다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뭐 심할 때는 그게 뭐 이, 삼 일 갈 때도 있고, 그 지역마다 좀 차이가 있겠지만, 근데 대부분 가정에서는 발전기나 이런 게 없거든요. 이렇게 몇몇 가정들을 제외하고 웬만한 가정들은 발전기가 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전기 나가면 그냥 나가는 거예요. 어, 지난달에는 정말 최악으로 구 일 연속으로 중간에 단 한 번도 안 들어오고 구 일 연속으로 전기가 계속 나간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정말 냉장고에 있는 물건들 다 버리고 음식들 다 버리고, 그런데도 뭐 누가 뭐 보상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누가 어디 컴플레인 할 데도 없고, 아, 물론 이 나라 그, 그 뭐죠? 전기요금 납부하는 사무소 같은 데 가서 컴플레인이 할 수 있겠죠. 근데 뭐 얘네들이 움직이지 않는 이상 뭐 해결되는 그런 건 아니니까 잘 움직이지도 않고. 오늘 뭐 전기 얘기하려고 그런 건 아닌데 지금 전기가 없어가지고 말씀드렸네요. 오늘은 에티오피아의 그, 그 마켓 시장 아니면 뭐 가게 같은데 가격이 정해져 있지 않은 그런 슈퍼 같은 슈퍼마켓 같은 곳을 제외한 가격이 정해지지 않은 게 대부분이거든요. 그럼 흥정이란 얘기예요. 그 이 나라에서 물건 구매할 때 흥정할 수 있는 이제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어, 저도 이제 사실 시행착오를 많이 했는데 가장 중요한, 흥정할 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음, 내가 이 물건이, 이 물건이 절실하게 필요한 사람이 아니야 라는 거를 보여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냐면, 어, 제가 지난주에, 아, 지난주는 아니군요. 아, 지난주가 맞군요. 지난주 주말에 그 메르카토라는 곳에 가서 그 딸아이 이제 용품을 몇 가지 샀어요. 이제 뭐 헤어밴드나 아니면 뭐 저 양말 몇 개를 좀 더 샀는데, 근데 헤어밴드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어쨌든 메르카토의 가게에서 판매를 하는 거니까 거기는 그 사장이 일부러 덤탱이를 씌우려고 마음먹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 가격이 픽스돼 있어가지고 흥정을 굳이 할 필요는 없는 상황인데, 그거 말고 꼭 길거리에서 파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메르카토뿐만 아니라 그, 그 뭐라 그러죠? 환승하는 교통 환승, 뭐 버스 환승하는 곳, 대중교통 환승하는 곳, 그런 곳에 가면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보면 그 길거리에 자판을 깔고 물건 파는 친구들이 많고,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은 그 다 이제 그 뭐라 그런가요? 그 불법으로 들어온 물건들, 정상적인 세관을 통과하지 않고 그 소말리아나 이런 다른 나라 국경을 통해서 몰래 몰래 넘어온 밀수품들을 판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금이 붙지 않아 가지고 요금이, 아니, 저기 가격이 상당히 저렴한 편인데, 근데 그런 친구들이 이제 보통 이제 가격을 좀 흥정을 많이 이제 비싸게 부르는 편이죠. 외국인들에게 특히나. 현지 말을 좀 하실 수 있다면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되겠지만, 뭐 오신 지 얼마 안 된 분한테 뭐 현지말 뭐 하라고 하면 뭐 본인이 아는 인사말 정도 할 수 있겠지만 뭐 대화가 될 정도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그런 친구들한테 이제 흥정할 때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팁, 현지화가 되지 않더라도 할 수 있을 만한 팁은 어, 일단은 물건을 이제 고르고 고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가격을 이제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 친구가 얼마냐고 물어보면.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사실 구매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가격이 원래 얼마쯤인지를 이제 대략적으로 알고 있으면 정말 최고인데, 어, 최고인데 이제 뭐 그런 정보조차 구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잖아요. 뭐 여행하시는 분들이든 뭐 혼자 와서 계시는 분들이든, 그리고 뭐 자주 사는 물건도 아닌 경우, 그런 경우. 그러니까 그럴 때 시도해 볼 만한 게 뭐냐면, 어, 일단 내가 이제 내 마음 자세는 나 이 물건이 되게 필, 필수적으로 필요한 게 아니야. 그냥 지나가다가 눈에 띄어서 살려고 하는 거야 라는 느낌을 최대한 주면서 그 친구가 부른 가격에 어, 반을 한번 불러보는 거예요, 저도. 예를 들어서 그 친구가 뭐 이거 백 비르라고 얘기하면 아, 비싸다는 이제 뉘앙스를 취하면서 오십 비르 정도 한번 던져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친구의 반응을 좀 봐야 돼요. 어, 어, 예를 들어서 그 친구가 아, 오십, 말도 안 된다. 오십 비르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이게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 정말로 이제 가격을 흥정할 수 있는 제품이면, 본인이 원래 파는 가격보다 높게 불러가지고 흥정하려고 시도하는 물건이었으면 제가 오십 불렀잖아요. 그럼 그 친구가 가격이 내려오기 시작해요. 뭐 구십. 아이 됐다. 아야 비싸. 그럼 안 돼. 난 오십이면 안 사. 하면 좀 내려와요. 뭐 팔십, 뭐 칠십.
이러면 본인이 이제 불렀던 가격의 제품 원래 가격보다 높게 불렀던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잘 활용해서 어, 보통 이 친구들이 부를 때 제가 보기엔 원래 본인들이 판매하는 가격에 보통 두 배를 불러요, 항상. 그 흥정을, 이게 흥정 어서, 어서 배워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항상 두 배쯤을 부르고 중간에서 어, 이제 만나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중간에서 만난다 하면 예를 들어서 백 비르, 그러니까 오십 비르짜리인데 백 비르에 이제 팔려고 부른 거예요. 그럼 이제 저는 오십을 부르잖아요. 그럼 이제 그거를 오십에도 팔 수 있는 물건인데 어쨌든 아, 이 사람은 오십을 불렀으니까 뭐 조금 협상해서 뭐, 뭐 구십, 뭐 나는 육십, 뭐 그 사람은 팔십, 나는 칠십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한 칠십오쯤에 만나려는 속셈을 보통 갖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그것도 어쨌든 원래 가격보다 비싸게 주는 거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오십이라고 불러놓고 반응을 보는 거예요. 가격이 내려와. 그럼 이게 원래 가격이 아니었던 거예요, 백 비르가. 그럼 이제 백 비르에서 점점 내려올 거예요. 뭐 내려다 보면은 그래서 오십 비르 고수하다 보면 이제 뭐 그 친구가 정말 팔고 싶어 하는 거라면 육십까지 내려오겠죠. 뭐 육십오 아니면 칠십 이런 식으로. 아, 칠십이면 무조건 더 이상 안 된다, 뭐 맛자리샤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그러면 그 물건을 정말로 사고 싶은 물건, 물건이시면, 뭐 사고 싶으신 물건, 사고 싶으신 물건이시면 이제 그냥 아 그래? 뭐, 아, 오십밖에 없는데 그냥 이거를 내려놓으면서 가려는 척을 하세요. 아니, 가요. 그냥 가면 돼. 그러면 정말로 그 친구가 어, 이 물건을 원래 본인이 오십 비르에 파는 거였으니까 그거를 이제 정말 저한테 팔고 싶으면 저를 불러요. 계속 불러서 다시 오라고 해. 아, 그러면 어, 왜? 그러면 아, 오십 불에 주겠다고 이제 보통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런데 만약 이걸 무시하고 예를 들어서 그 친구가 이제 보통 이제 저도 많이 했던 실수인데, 그 친구가 처음에 원래 오십 비르짜리인데 우리 가격을 모르니까 백 비르라고 던진 거야. 그럼 그때 우리가 고민하는 표정을 지으면 안 돼요. 우리가 고민하는 표정을 하면 뭐 이제 말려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야, 우리가. 왜냐면 상대방은 아, 얘가 지금 원래 시세를 모르니까 내가 백 비르를 부르는 게 비싼 건지 싼 건지 모르는구나. 그럼 백 비르에 팔 수 있겠네 라고 이제 생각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 친구들은. 그래서 거기에 말려 들어가면 안 되시고, 근데 만약에 물건을 이제 사고 싶은데 어, 그 친구가 백 비르를 불렀는데 내가 오십을 불렀다. 그런데 그 친구가 뭐 흥정할 생각도 없이 아, 안 된다고, 말도 안 된다고 하면서 가라고 하면 그거는 다시 한번 그 친구한테 사면 안 돼요. 왜냐면 그것도 하나의 그 흥정 방법일 수도 있어. 그 친구만의. 워낙 이 나라 친구 물건 파는 애들이 이제, 이제 도 같은 애들이라 그래서 일단 그거를 뭐 알았다고 하고 그냥 가세요. 좀 걸어다 보, 걸어가다 보면 <laughs> 비슷한 거 파는 애가 또 있어. 좀 걸어가다 보면. 그럼 그 친구한테 한번 또 물어보는 거예요. 이거 얼마냐고. 그러면 그렇게 한 두 번만 더 하면 그 물건의 보통 시세가 잡혀요. 이제 그러면 이제 대략적인 시세를 이제 확인하고서 이제 흥정을 하든 아니면 뭐, 뭐 이제 얘기, 애들이 얘기하는 시세에 사든 뭐 이제 그런 물건을 이제 구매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근데 결코, 결코 그 친구들한테 그 친구들이 얘기한 처음 금액을 얘기했을 때 그 고민하거나 약간 이제 생각하는 듯한 그런 뉘앙스를 보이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그 친구들이 아, 그 가격에 계속 팔려고 고수하고 이제 그 뒤에 흥정하려고 해도 흥정이 먹히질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이미 어, 내가 이 물건에 대해서 얼마짜리인지를 잘 감을 못 잡은 거를 이미 보여, 보여줬기 때문에 그 친구한테. 그렇기 때문에 그 친구들한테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그런 경우면 그냥 물건 놓으시고 또 돌아다니, 돌아다니시면서 비슷한 물건 발견하면 어, 이제 또 물어보는 거예요, 얼마인지. 이제 그런 식으로 대략적인 시세를 파악하시고 나서 흥정도 그때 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뭐 별다른 팁은 아니었고요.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안 찍고 있어가지고 겸사겸사 영상도 추가로 올릴 겸 해서 이 소소한 콘텐츠로 영상 만들었습니다. 이상 에티오피아에 사는 준이었고요. 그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그 더 자세한 정보나 이런 에티오피아 관련해서 알고 싶은 게 있으시면 요 밑에 보이는 주소로 접속해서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